안녕하십니까, 포항안경삼촌입니다. 포항안경삼촌입니다. 여러분들은 야간에 운전하실 때 눈이 막 부시거나 상대방 라이트 때문에 엄청 눈부시고 뭐 사고 날 뻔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착용해 보십시오. 드라이브 세이프? 드라이브 하는데 안전하게 해준다는 렌즈네요. 야간에 보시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불빛이 강하게 쌍라이트, 특히 쌍라이트 팍 켜고 나오잖아요. 그게 그때 저희가 또 막 눈부시다고 선글라스 딱 꼈다가 멋있죠. 선글라스 딱 꼈다가 다시 안경 꼈다가 되지 않습니까? 밤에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것도 웃긴다 아닙니까? 이때는 자, 자이스에서 나온 이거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장착한 이 안경 렌즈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화면에 비칠란가 모르겠는데 렌즈가 살짝 파란빛이 돕니다. 코팅에 파란빛이 돕니다. 색깔은 안 들어간 투명입니다. 제 얼굴이 뽀얗게 나오죠. 네, 뽀얗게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안경 렌즈를 딱 쓰시면은 불빛 자체가 퍼져 보이는 게 좀 많이 잡힙니다. 독일의 자이스사에서 만들어진 드라이브 세이프, 당신의 운전을 안전하게 해줄 안경 렌즈를 개발했답니다. 그 안경 렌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흐린 날에, 비 오는 날에도 선명하게, 야간 운전 시에도 눈부심 없이 차선도 깨끗하게, 터널에서도 갑작스런 눈부심이 줄어들 수 있도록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제품들이 나올 때마다 광고만 되게 많이 하고 실제로는 가성비도 떨어지고 값어치 없는 렌즈 아닌가 많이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안경원 사장인 제가 직접 써보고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투명합니다. 투명하지만은 불빛이나 그리고 헤드라이트 불빛 그리고 신호등 불빛 이런 거를 차단을 시켜줍니다. 눈부심을 좀 억제시켜 줄 수 있는 안경 렌즈로 개발됐는데, 요거는 낮에도 쓸 수 있습니다. 쓰셔도 색깔이 들어가 보이진 않죠. 근데 이런 가디안 렌즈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물론 실제로는 이 노란색 렌즈, 노란색은 염료가 들어가서 농도를 진하게 하니까는 눈부심이 더 덜하긴 합니다. 하지만은 색깔이 없는 걸로 눈부심을 덜하게 하는 거는 특허받은 기술입니다. 자, 드라이브 세이프, 이 색깔이 안 들어가도, 노랗게 안 들어가도 선명하게 보이는 이 안경 렌즈, 이걸 쓴 것과 이걸 쓴 거의 차이는 좀 색깔 자체가 좀 편안해졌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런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근데 확실히 도움은 되긴 하십니다. 제가 좀 이따가 자동차 라이트를 켜보고 그거를 화면에 비춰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임상을 해봤습니다. 일정 부분 쓰시다가 안경을 벗고 다른 일반 안경으로 교체를 했을 경우에 아, 효과가 있네, 눈이 부시네, 그리고 이 안경 렌즈를 다시 끼웠을 때는 좀 편하네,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십니다. 자, 지금 제가 매장에서 자동차 저희 트럭에 있는 쌍라이트를 한번 켜봤습니다. 짠! 이겁니다. 이거는 가디안 렌즈, 노란색 가디안 렌즈입니다. 가디안 렌즈가 이렇게 어떠세요? 자, 짠! 표시가 굉장히 많이 나죠? 자, 여기까지가 야간 전용 렌즈, 가디안 렌즈입니다. 가디안 렌즈고요. 이거는 드라이브 세이프입니다. 자, 어떤 차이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파란 불빛 나죠? 이게 파란 불빛으로 이제 블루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이제 반사광 자체를 차단해 줍니다. 자, 어떠세요? 이 정도의 차이입니다. 근데 투명한데도 이렇게 빛을 차단해 줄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잘 보셨나요? 앞서 리뷰해드렸던 가디안 렌즈는 특수염료의 효과와 농도로 눈부심을 줄여드렸다면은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는 색상 없이 투명하지만 렌즈 설계만으로 눈부심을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렌즈의 노란 색상이 불편하셨다면은 깨끗하고 투명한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경험해보세요.